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2장 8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네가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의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이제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며 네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며 여호와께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사 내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아멘.
크리스천 투데이에 성경에서 찾은 10가지 대화법이라는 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제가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들을 준비를 하고 상대방이 말을 끝난 후에 대답한다. 두 번째, 말하기에 앞서 먼저 생각한다. 세 번째, 상대방의 눈높이에서 이해할 수 있게 말한다. 네 번째, 사랑 안에서 부풀리지 않고 진실을 말한다. 다섯 번째, 의견이 다르다고 말다툼을 벌이지 않는다. 여섯 번째, 반대 의견도 부드럽고 친절하게 말한다. 일곱 번째, 잘못을 했으면 인정하고 용서를 빌고 상대의 잘못엔 용서한다고 말한다. 여덟 번째, 조언이라는 명목으로 잔소리를 하지 않는다. 아홉 번째, 상대를 책망하거나 비판하기보다는 격려한다. 열 번째, 상대방의 비판이나 책망에 똑같이 대꾸하지 않는다라는 10가지를 성경에서 나오는 대화법 10가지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같은 말이라도 하는 방법에 따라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지혜로운 대화 방법도 성경에서 답이 있고 성경에서 가르치는 지혜로 말과 입을 다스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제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내용들이 여러분 어려우셨나요? 전혀 어려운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10가지 내용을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10가지 중에 우리가 실천하기 정말 어려운 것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다 알고 있고 평소에 생각을 했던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키기에 어렵지 않고 그리고 내용들이 평소에도 잘 알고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하지만 이것을 계속해서 지켜나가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이 간단하면서도 쉬운 내용이지만 이것이 교회 안에서 지켜지지 않을 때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죠? 그렇죠. 제가 말할 수 없는 그런 사건들이 벌어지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들었던 내용 중에 내가 잘 안 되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 성도님들 다시 한번 나를 점검하고 이것을 이번 일주일 동안 잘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우리가 22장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21장과 굉장히 내용이 대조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1장에서는 다윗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인구조사를 하고 있는 장면이 나오고 있어요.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요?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죠? 그런데 이제 22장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굉장히 대비가 되고 대조가 되는 장면이죠. 그렇습니다. 이게 원래 다윗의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원래 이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사용해 주세요. 다윗은 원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단의 충동 때문에 잠시 어긋난 길로 가긴 했지만 다윗은 원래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고 그 영광을 즐거워하고 그 영광을 위해 살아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사단의 이 충동 때문에 어긋난 길로 가서 시간을 소모하고 인생을 소모하고 백성들의 목숨을 다 허비하였던 것입니다. 사단의 충동의 결과는 다 그렇습니다. 허비하고 낭비되는 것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원래 회복되어야 할 나의 인생의 방향과 목적이 다시 회복이 되어야 합니다. 사단의 충동 때문에 이리 휩쓸리고 저리 휩쓸리고 그리고 또한 비틀거리고 있다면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주님 주신 목적과 그 영광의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8절에서 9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 후에 한 절씩 읽은 후에 우리 성도님들 다 같이 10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내가 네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9절 시작.
우리 10절 함께 읽습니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아멘. 오늘 말씀에 보니까 참 오늘 말씀이 이제 다윗이 솔로몬에게 성전 짓는 것을 위임하는 장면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어떠한 말을 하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짓겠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어요. 기뻐하셨지만 어떻게 하셨죠? 다윗으로 하여금은 성전을 짓지 못하도록 막으셨습니다. 막으셨죠. 그리고 내가 아니라 내 몸에서 날 한 아이, 아들이 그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우리는 이 사실을 읽을 때마다 조금은 의아해할 수 있는 포인트를 찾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그 이야기를 하셨을 때, 성전을 건축한다 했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그의 길을 막으셨어요. 그의 의견, 내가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습니다 했을 때 그것을 하나님께서 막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것을 못하게 하셨을까라는 생각이죠. 그 이유를 다윗이 솔로몬에게도 구체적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죠? 전쟁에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자신의 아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참 의외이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만 다윗이 하지 말아야 할 전쟁을 한 것은 아니었어요. 그렇죠? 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이 하게 하신 전쟁을 열심히 국력을 넓혀놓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다윗이 군인으로서 이스라엘의 대적을 죽이는 것은 하나님도 허락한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래놓고 왜 성전을 짓지 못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까요? 사실 다시 생각해보면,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다윗의 입장에서는 다윗이 여기에서 마음이 상하고 자존심이 상할 만한 대목이었다라고 우리가 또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다윗은 조금도 이 사실에 서운해하거나 그리고 마음 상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윗은 정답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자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사명에 대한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에게 너는 안 돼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셨지만 그것은 너의 자격이 아니라 바로 사명, 너를 이어서 온순한 사람이 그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다윗은 알았기 때문에 그 마음에 상처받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군인으로서 이방인들을 정복하는 공을 세웠어요. 그런데 성전 건축은 그의 사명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 건축은 성격상 온순하고 평화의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져야만 했기 때문에 피를 많이 흘린 군인에 의해서 성전이 건축된다면 이 성전의 의미가 굉장히 축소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실로 성전은 모든 자에게 그 하나님의 평강을 베풀어 주시는 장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전이 내포하는 성격상 이 성전 건축의 적임자는 다윗보다는 전쟁을 경험하지 않고 전쟁을 모르는 바로 평강의 사람 솔로몬이 더 적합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 건축은 능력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자격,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섭리와 사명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것을 다윗이 제대로 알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마음 상하지 않고 상처받지 않고, 아, 하나님께서 이런 뜻을 가지고 계시구나라는 것을 다윗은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일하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할 줄 알았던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고 내가 그것을 해야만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용하실 때, 사람이라는 이 질그릇을 사용해 가실 때 다른 사람을 통해서 또 다른 사명을 감당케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거절도 축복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다가 가끔씩 열심히 하고 봉사와 섬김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가끔씩 우리가 어떻게 될 때가 있죠? 마음이 상하거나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 삐져서 교회 안 나올 거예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들도 가끔씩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각자 사람마다 사명이 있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하나님의 거절도 축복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그러니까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사랑을 잃지 않잖아요. 사랑을 잃지 않고 자기의 뒤를 이을 아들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열심히 그 뒤에도, 지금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 뒤에도 열심히 성전 건축 준비를 해 놓습니다. 성전 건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 건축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믿음이 정말 중요한 믿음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다윗에게서 이 귀중한 믿음을 배워서 내 고집을 버리고 내 사명을 제대로 깨닫고 이 사명에 집중하여, 그래서 이 사명에 집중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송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욕심과 고집을 버리는 거예요. 왜 나는 안 돼? 왜 나는 안 주시나? 계속해서 이런 마음, 왜 나는 못하게 하시나? 이런 서운한 마음으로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봉사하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못하게 하시는 이유가 있겠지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감사하면서 바로 그 자리에서 열심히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믿음이 바로 이 믿음이었어요. 참 얼마나 성숙한 믿음이었는지 깨닫게 되는 부분입니다. 오늘 이 믿음으로 다시 마음 정리를 잘 되시고 믿음을 견고케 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11절과 12절 말씀, 우리 성도님들이 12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며 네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며. 시작. 아멘. 네, 여기에서 또 하나 중요한 장면이, 중요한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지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11절과 12절 말씀 본문에 보니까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게 자기가 경험하고 자기가 깨달았던 그 사명을 솔로몬에게 잘 설명하고 있어요.
잘 설명하고 있고 그 믿음의 사명을 계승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정말 이 장면이 너무나도 멋진 아버지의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자신의 믿음과 자신이 경험했던 그 신앙의 경험들을 나 혼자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자녀에게 말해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어려울 때, 내가 슬플 때, 내가 기쁠 때 바로 그 하나님에 대해서 자녀에게, 솔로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상이지만 상상을 해보면 이런 황당한 반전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열심히 성전 건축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모든 성전 건축의 준비가 다 되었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일까요? 바로 솔로몬이 안 하겠다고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상상일 뿐이니까. 내가 그 아버지의 문제고 나는 그냥 먹고 즐기는 게 좋아요, 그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제 11절 말씀에 보니까 이제 내 아들아 라고 하면서 다윗이 솔로몬을 가르키고 있어요. 가르키고 있는데 바로 이 본문은, 이 말씀은 바로 믿음을 계속해서 계승시켜 나가는 장면입니다. 믿음의 사명이 아들에게 계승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이 애써 했던 중요한 부분을 우리가 또 발견할 수 있어요. 그가 자신의 믿음 생활뿐만 아니라 내가 만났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경험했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자녀에게 꾸준히 가르치고 있는 모습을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들에게도 다윗처럼 믿음의 사명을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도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어야 합니다. 왜냐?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그 일을 계속해서 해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도 순종했지만 누구도 순종을 했죠? 솔로몬도 순종을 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이러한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참 뉴스나 이런 것들을 보면 사회성이 굉장히 결여되어 있는 사람의 무서움을 우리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사람들이 정말 연쇄살인범 이렇게 이런 이름을 가지고 그냥 끝났지만 요즘에는 이런 사람들을 좀 정의를 합니다. 이런 사람들 중에 사이코패스인지 그리고 또한 소시오패스인지 이렇게 좀 정의를 하면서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그 관계성에서 무서운 모습을 보이는지 우리들은 뉴스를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회성과 관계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 나도 순종하지만 나의 자녀도 순종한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며 가르쳐야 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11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사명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12절에 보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지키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인생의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그리고 얼마나 그 말씀과 가까이 살아가고 있는 것, 이것이 제일 중요한 것에 대해서 다윗은 말을 해주고 반복적으로, 그리고 늦기 전에 미리미리 계속해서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부모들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부모로서 자녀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과 사명이 그대로 솔로몬에게 흘러갔던 것처럼, 다윗이 가졌던 그 믿음이 솔로몬에게 흘러갔던 것처럼 오늘 이 말씀, 이런 은혜의 물줄기가, 복음의 물줄기가 우리 자녀들에게도 흘러가서 이렇게 계속해서 기도하며 간구할 때 그런 일주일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19절 말씀, 19절 말씀을 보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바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그리고 일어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하나님 성전의 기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에 드리게 하라 하였더라. 아멘. 여기 봤더니 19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이 얼마나 준비를 잘 해놨던지 솔로몬에게 해봐 잘 될 거야 라고 하고 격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니까 우리가 읽었던 22장 2절에 보면 다윗은 먼저 일할 사람들을 다 모아놨어요. 그래서 국내 체류하는 외국인 노동자들과 돌을 다룰 줄 아는 석공들을 모집합니다. 그리고 건물을 바로 지을 벽돌이 없어서 건물을 지을 만한 돌을 깎아 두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못이 없으니까 쇠와 구리를 많이 모아두기도 했습니다. 또한 레바논의 백향목들을 알맞게 가공해서 배로 수운해서 이스라엘로 가져오는 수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그 엄청난 성전이 이 솔로몬에 의해서 7년 만에 건축이 됩니다. 정말 짧은 시간 안에 그 엄청나게 컸던 그 성전이 건축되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동안은 성전 안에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성전 안에서 돌을 다듬는 소리와 나무에 못 박는 망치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이 다 해놓았으니까 솔로몬이 척척 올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다 준비해 놓았고 다윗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솔로몬이 지을 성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윗이 그 일을 계속해서 그 사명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왠지 다윗이 다 알아서 다윗이 다 한 것처럼 제가 말씀을 드린 것 같아서 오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한 구절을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뒤에 가보면 역대상 28장 19절 말씀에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완벽한 다윗의 작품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신이 그 전에 이미 다윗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고 하나님이 정하신 재료와 치수에 맞게 솔로몬이 다듬어 맞추어 올렸을 뿐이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요, 그 기준을 어디에 두어야 하는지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바로 그 기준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따라서, 그리고 또한 성령님이 주시는 그 감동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움직여야 할 줄 믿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성도님들께 주님 안에서 권면을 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 2025년 지금까지 열심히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2026년을 바라보면서 우리 성도님들 오늘 우리에게 주셨던 이 말씀이 내 마음판에 새겨서 2026년 사역을 그리고 또 사명을 감당해 나가실 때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따라서 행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이제 아까 도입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제 1년이 거의 다 지나가고 있잖아요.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귀 기울여 보면은 내 인간적인 망치 소리와 돌 다듬는 소리밖에 들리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가만히 눈여겨보면 내 인생의 주님의 설계도보다 바로 내가 그린 설계도에 심취해 있을 때도 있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준비하게 하신 그 그림을 그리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따라서 움직이면 내 인생 건축에는 솔로몬이 그러했던 것처럼 망치 소리와 돌 다듬는 인간적인 소리가 들리지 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들, 오늘 주셨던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생을 건축해 나가는 올바른 방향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내 인생을 건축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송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